정안님 번역 중국 괴담 집 팝니다. 이 일은 내가 어렸을 때 부모님께 들은 이야기로 부모님께서 직접 겪은 것이라고 하셨다. 내가 태어나기 전 두 분이 결혼하신 지 일 년도 안 되었을 당시 아버지께서는 우체국에서 근무를 하셨는데 작은 촌으로 발령을 받게 되어 급하게 이사를 갔다고 한다. 앞으로 거주를 할 곳인데다 비용도 만만치 않아 집을 함부로 구할 수가 없어 이리저리 다니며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그러던 중 지인의 소개로 비어있는 집을 보러 가게 되었다고 한다. 하지만 집이 썩 마음에 들지 않아 고민이었다. 아이고, 아직 젊어서 그런가 본데 그 돈으로 이만한 집 구하는 거 어려워요. 아, 그리고 지금 급하다면서요. 그래도 집인데 어떻게 막 정합니까? 에이, 그래도 이 조건에 맞는 집이 없는데 어쩌겠어요. 겉은 크고 멀쩡해 보였지만 오랫동안 관리를 하지 않은 티가 났고 이 모습에 부모님은 인상을 쓰셨다. 이래봬도 여기에서는 여기가 제일 좋은 집이에요. 네? 사실 삼 년 동안 비어 있었고 관리할 사람이 없어서 이런 모습이지만 염려하지 않아도 돼요. 전 주인 부부가 이 집에서 오래 살았거든. 돌아가시기 전까지 계시려고 했는데 고령이신데다가 병에 걸리셔서 거동이 불편하니까 도시에서 사업하는 아들 내외가 모시고 나갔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시간이 되면 그분들을 모시고 아들 내외가 이 집으로 와서는 쉬고 가곤 했는데 요즘엔 그러지도 못하게 돼서 삼 년 동안 비어 있었고 그래서 내놓은 거예요. 사람 불러서 정리하면 괜찮을 겁니다. 자자, 들어갑시다. 아이고, 인상 좀 펴요. 그렇게 부모님과 중개인은 함께 안으로 들어갔고 나름 정리가 조금 되어 있긴 했지만 수리할 곳이 많아 보였다. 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긴 하죠. 그래도 그 정도는 투자하셔도 될 거예요. 말했잖아요. 전주인들이 이 집에서 돈도 많이 벌고 아들도 낳았다고요. 풍수지리로 따져봤을 때 위치도 좋아요. 중개인은 입담이 꽤 좋아 부모님이 끼어들 수도 없었고 이길 수도 없었다고 한다. 아버지는 중개인에게 좀 넘어간 듯 했지만 어머니께서는 여전히 뭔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
여보, 생각 좀 해봅시다. 아무래도 그렇겠지. 쉽게 결정을 못 내리겠네요. 나중에 답을 드려도 될까요? 아이, 그렇게 해요. 함부로 덜컥 구입할 수는 없는 거니까. 알았어요. 기다리겠습니다. 그렇게 부모님은 며칠 동안 아버지 직장 숙소에서 지내시며 오랜 시간 상의를 한 끝에 결국 그 집으로 결정을 하게 되었고 간단하게 급한 수리만 하고 입주하셨다. 동료들이 이사를 도와줘 감사한 마음에 큰 식당에서 대접을 한 후 늦은 시간에 귀가한 부모님은 가구가 찬 내부를 보며 꽤 만족하셨다고 한다. 다음 날엔 아버지께서 출근을 하셔야 했기에 어머니 혼자 마저 정리를 하기로 하고 바로 잠자리에 드셨다. 그런데 얼마나 잤을까? 어디선가 부부가 싸우는 소리가 들렸다. 너무 시끄러웠지만 아버지는 대충 귀를 막고 잠드셨고 어머니께서는 밤을 새우고 말았다. 어머니께서 듣기로는 그 싸우는 내용이 남편의 무능함으로 인해 경제적으로 힘들어 잔소리를 하는 것이었다고 한다. 그러다 나중엔 남편이 아내에게 손찌검을 한 후 집을 나간 듯 했다고 하셨다. 다음날 아버지께서 출근하셨고 어머니 혼자 남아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쓰레기를 버리러 밖으로 나오자 한 할머니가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서 있었다고 한다. 아, 안녕하세요. 이 집으로 이사 온 새댁이구만. 네, 어제 이사 왔어요. 괜찮으시면 들어가서 차 한잔 하시겠어요? 아, 아니야. 일이 있어서 가봐야 하네. 그나저나 어젯밤에 무슨 일 없었는가? 아, 새벽에 어떤 집에서 부부싸움하는 소리가 나서 잠을 못 잤어요. 얼마나 시끄럽던지. 어? 그걸 들었단 말이야. 네, 왜요? 할머니는 뭔가 무서운 것이라도 본 듯한 표정을 하더니 대답도 없이 급히 자리를 떠났고 그 모습에 어머니는 당황스러웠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셨다. 아버지가 퇴근하실 시간에 맞춰 어머니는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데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어 여러 번 뒤를 돌아보았다고 한다. 아버지가 돌아오시고 식사를 하셨는데 어머니는 뭔가 석연치 않은 기분에 제대로 식사를 하실 수가 없으셨다. 아니, 당신 왜 이렇게 밥을 못 먹어? 아무리 생각해도 이 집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뭐가? 뭔가 불길한 존재가 있는 것 같은 기분이랄까? <laughs> 무슨 소리야. 수리도 하고 가구도 거의 새 건데 그런 느낌이 왜 들어? 그게 문제가 아니라 오늘 하루 종일 뭔가 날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그만해. 이사한 지 하루 만에 재수없는 소리 하는 거 아니야. 얼른 밥이나 먹어.
아버지는 어머니의 말을 자르며 버럭하셨고 식사를 모두 마친 후에 괜히 미안해서 머쓱해진 아버지가 어머니께 말을 거셨다. <clears throat> 어젯밤 일로 당신이 예민해져서 그런 걸 거야. 오늘은 괜찮겠지. 피곤할 테니까 얼른 자자. 그치만... 그만하라니까! 평소 화 한 번 내지 않던 아버지는 다른 사람인 양 화를 내셨다. 결국 제대로 된 이야기도 하지 못한 채 잠자리에 들었고 아버지는 역시나 금방 골아 떨어졌지만 어머니는 여전히 잠을 이루지 못하셨다. 그러다 어머니께서 요의를 느끼고 화장실에 가고 싶었는데 당시엔 화장실이 밖에 있어 왠지 무서운 마음에 가기가 좀 그러셨다고 한다. 그렇다고 자는 아버지를 깨우려니 화를 내실 것만 같아 결국 용기를 내서 혼자 화장실로 향하셨다. 그렇게 일을 처리하고 일어나는데 앞에 무언가가 보여 소스라치게 놀란 어머니께서는 비명을 지르며 엉덩방아를 찧으셨다. 자세히 보니 어떤 남자가 화장실 천장에 끈을 묶고 목을 메고 있는 모습이었다. 아니, 무슨 일이야? 왜? 어머니의 비명에 아버지께서 깜짝 놀라 달려오셨다. 귀신, 여보, 화장실에 누가... 어머니의 말에 아버지께서 화장실 내부를 보셨는데 아무것도 없었다고 한다. 아, 진짜 왜 자꾸 그래? 아니야, 진짜 봤단 말이에요. 목을 매단 남자가 있었다고. 아버지는 어머니께 버럭하셨지만 그래도 계속 봤다고 주장하는 어머니의 말에 일단 안정을 시켜야 할 것 같다고 생각하셨다. 그리고 방으로 가 대화를 나누셨다. 하지만 그 후 어머니께서는 겁에 질려 집안일도 하지 못하고 침대 위에 웅크리고 앉아 떨기만 하셨고 불안한 눈빛으로 한 곳을 주시하며 울기도 하다가 저리 가라고 소리를 지르기도 하셨다. 아버지 역시 그 일로 인해 어머니가 걱정돼 며칠 출근을 하지 못하셨는데 당시 직장에서는 그런 걸 이해해주지 않아 결국 아버지께서는 어머니를 정신병원에 입원시키고는 그 집을 내놓으셨다. 그리고 며칠 후 중개인과 한 남자가 와서 그 집을 살펴보았다. 전전부인 부부가 여기에서 살면서 돈도 많이 벌고 아들도 얻었어요. 이 집에서 오래 사신 데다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살려고 하셨는데 너무 고령이신데다 병이 들어 거동이 불편하니까 도시에서 사업하는 아들 내외가 모시고 나갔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젊은 부부가 금방 이사를 와서 이렇게 새로 단장을 해둔 거라고요. 이 부부도 돈 많이 벌고 아들도 얻어서 도시로 나갔다니까. 이 집에서 살면 일이 슬슬 풀린다고요. 아, 그리고 이만한 돈으로 이런 집 구하기가 쉬운 줄 아세요? 내 말 믿어요. 아, 그리고 풍수 지리적으로도 좋은 자리입니다. 어떻게 이 집으로 하시겠어요?